안녕하세요. 오늘 파스타 테크엣지 발표를 맡은 김민수 책임입니다. 저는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에서 모니터링 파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번 테크엣지 주제는 파스타의 로그 모니터링에 관한 내용이며 부제는 Fluentd on PaaSta입니다. 이번 테크엣지에는 파스타 로그 모니터링에 신규로 도입한 Fluentd라는 솔루션에 대해 다룰 예정인데요. <clears throat> Fluentd라는 솔루션을 소개하고 파스타 모니터링에 적용한 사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본 테크 엣지가 로그 모니터링 구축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발표 순서는 Fluentd 소개, Fluentd 도입 배경, Fluentd 특장점, Fluentd 설치 및 설정 방법, 그리고 파스타 로그 모니터링의 아키텍처, 마지막으로 파스타의 Fluentd 적용 사례를 소개하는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luentd에 대해 간략히 소개드리겠습니다. Fluentd는 아파치 2.0 라이선스 기반의 오픈소스 데이터 collector입니다. Fluentd를 사용하여 로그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할 수 있으며 다양한 vendor의 데이터베이스로 데이터를 export 시킬 수 있습니다. 현재 Fluentd는 Cloud Native Computing Foundation, 줄여서 이제 CNCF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CNCF 재단의 Graduate 프로젝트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그 CNCF 재단의 Graduate 프로젝트는 대표적으로 Kubernetes와 Prometheus, Helm 등이 있습니다. Fluentd는 현재 Treasure Data사를 통해 후원을 받고 있는 프로젝트며, 참고로 Treasure Data는 그 Fluentd를 최초로 고안한 그 개발자분이 창립한 회사입니다. 다음은 저희가 Fluentd를 도입하게 된 배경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전까지 파스타에서는 로그 파이프라인으로 ELK stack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2021년경 이제 Elastic사에서 이제 자체 라이센스 정책을 이제 발표를 하게 됐고요. Logstash를 제외한 나머지는 현재 더 이상 오픈소스로서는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은 오픈소스 기반의 새로운 로그 파이프라인을 구축을 해야 되는 과제에 당면하게 됐죠.
그렇게 되면 이제 ELK를 대체할 수 있는 솔루션을 이제 찾아봐야 되는데요. 우선 저희 파스타에서 ELK 솔루션을 대체하기 위한 조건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오픈소스 기반의 파스타 내에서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완전한 오픈소스여야 했습니다. 둘째로 원래 있던 ELK 기능들을 이제 전부 지원을 함과 동시에 파스타의 기존 시스템과도 잘 호환, 연동이 잘 되어야 했습니다. 셋째로 클라우드 기반의 MSA 아키텍처에 최적화되어야 한 솔루션이어야 했습니다. 저희 팀은 이 세 가지 조건들을 모두 만족하는 솔루션으로 Fluentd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Fluentd는 대체 어떤 특장점이 있기에 이 조건들을 만족했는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luentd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파치 2.0 기반의 Fully Open Source 소프트웨어입니다. 그리고 Fluentd에는 다양한 Fluentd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현재 약 100여 개의 이상의 커뮤니티가 Fluentd 기여와 확산을 위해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그리고 Fluentd는 플러그인 시스템을 기반으로 다양한 플러그인을 지원합니다. 때문에 어떠한 시스템과도 연동이 비교적 쉽고 간단한 편입니다. 이 plugin들은 앞서 말씀드린 Fluentd 커뮤니티들을 통해서 개발 및 배포가 되고 있으며 현재 약 500여 개의 plugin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Fluentd는 Logstash처럼 인풋, 필터, 아웃풋의 데이터 처리 절차를 가집니다. 각 단계별로 plugin들을 활용해서 기능을 손쉽게 확장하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luentd는 적은 시스템 resource만으로 구동돼서 가볍습니다. 왜냐하면 Fluentd는 Ruby와 C 언어의 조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디폴트 Fluentd instance가 약 30메가에서 40메가바이트의 메모리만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Logstash와 비교를 해본다면 Logstash 같은 경우는 이제 JRuby로 만들어졌는데요. JRuby 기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실행을 하려면 JVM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JVM 자체가 굉장히 무거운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Fluentd에 비해서는 많은 resource를 요구를 합니다.
때문에 시스템 사양이 되게 제한적이다 하면은 Logstash보다는 Fluentd가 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luentd는 HA 구성을 지원합니다. 이제 트래픽이 많이 발생하는 시스템에서도 Fluentd를 이용해서 이제 안정적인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Fluentd는 이제 클라우드 생태계를 이제 주도하고 있는 CNCF 재단의 graduate 프로젝트입니다. 이는 곧 Fluentd의 클라우드 환경 적합성이 이제 어느 정도 검증이 됐음을 의미하죠. 추가로 Fluentd는 Fluentd Vite라는 경량 버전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가벼운 이제 logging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하면 Fluentd Vite를 활용해서 logging 시스템을 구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Fluentd 설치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Fluentd를 설치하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는데, 본 테크엣지에서는 TD Agent라는 패키지를 활용해서 설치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TD Agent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TD Agent는 Fluentd 후원사인 Treasure Data와 CNCF 재단이 관리하는 Fluentd wrapper 패키지입니다. TD Agent 패키지를 활용해서 설치하면 Fluentd 구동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자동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Fluentd는 Ruby로 작성된 솔루션이기 때문에 Ruby와 Ruby gem들이 반드시 필요한데, TD Agent 패키지를 활용하면 Ruby를 따로 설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Treasure Data에서는 TD Agent의 간편한 설치를 위해 별도로 설치용 shell 스크립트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curl로 shell 파일을 다운로드한 뒤에 실행을 시키면 apt나 yum 같은 OS의 패키지 매니저를 통해서 이제 TD Agent가 자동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는 InfluxDB를 사용하기 때문에 InfluxDB plugin을 추가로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다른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한다면 그 해당하는 plugin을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참고로 Fluentd에서 제공하는 plugin 중에서 InfluxDB 외에도 이제 MySQL이나 PostgreSQL, MongoDB, Elasticsearch, Redis 등의 plugin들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td agent gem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InfluxDB plugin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Fluentd를 사용하기 위한 기본적인 설치는 끝이 납니다. 그 다음으로 Fluentd가 로그 데이터를 처리하는 처리 절차를 설정해 줘야 됩니다. TD agent는 이러한 설정을 tdagent.conf 설정 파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설정 파일은 root의 etc의 tdagent 디렉토리 안에 있습니다. 설정 파일을 수정하려면 기본적으로 root 권한이 필요합니다. 이 설정 파일 내에는 Fluentd가 제공하는 directive, 즉 지시자를 선언할 수 있습니다. Directive에는 대표적으로 source, match, filter, parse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directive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source는 input, 즉 데이터 입력 소스에 대한 정보를 설정할 수 있는 directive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소스를 여러 개로 선언해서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Match는 output, 즉 데이터가 export 될 목적지에 대한 정보를 설정하는 directive입니다. 그리고 필터는 이벤트 처리 파이프라인을 설정할 수 있는 directive고요. 이제 parse는 이제 launch 데이터의 parsing 규칙을 지정할 수 있고요. Parse 같은 경우는 단독으로 선언되지 않고 소스나 match나 필터 directive 내부에 선언돼서 사용됩니다. 이 Fluentd 설정에 대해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제가 몇 가지 설정 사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우선 첫 번째 사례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설정 형태이며 HTTP로 로그를 수신받아서 파일로 출력시키는 Fluentd 설정입니다. 아래에 보시면 소스의 input plugin으로 HTTP를 지정했습니다. 이 골뱅이 타입이라고 선언된 부분이 바로 input plugin을 설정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수신받을 port number도 지정을 했고요. 이렇게 설정을 하시게 되면 이제 다른 third party에서는 Fluentd에게 HTTP POST method를 통해서 body에 로그 데이터를 실어서 전송을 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match에는 로그를 파일로 출력하기 위해서 @type으로 선언을 한 뒤 파일이라고 파일 plugin을 사용하고 있고요. 기록할 파일의 경로 정보를 path라는 속성값을 이용해서 지정을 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사례입니다. 이번에는 입력 소스가 두 개인 경우입니다. 먼저 아래 설정 내용을 보시면 이 상황 같은 경우는 HTTP를 통해 로그를 수집받는 동시에 내 시스템에 있는 시스템 로그도 같이 수집하려는 상황으로 가정을 해봤습니다. 아래를 보시면 먼저 소스에 입력 plugin으로 HTTP를 지정했습니다. 추가로 소스를 하나 더 선언해서 입력 plugin으로 tail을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path 옵션에 tailing할 파일들을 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콤마를 이용하시면 tailing할 파일을 여러 개 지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치를 보시면 파일 plugin을 사용해서 두 개의 입력 소스로부터 받은 데이터를 하나의 파일로 취합하도록 지정을 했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사례입니다. Filter directive를 사용해서 이번에는 이벤트 파이프라인을 추가해 본 케이스입니다. 가령 이제 앱에서 Fluentd로 HTTP를 통해 로그 데이터를 JSON으로 전송을 하게 되면 Fluentd가 이 JSON 데이터 안에 collected at이라는 레코드를 추가해서 로그 파일로 취합하는 설정입니다. 먼저 소스의 입력 plugin으로 마찬가지로 HTTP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filter directive를 설정합니다. 임의의 레코드를 추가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type이라고 선언하고 필터 plugin을 record transformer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래 record directive를 선언해서 어떤 레코드를 추가할지를 정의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collected at이라는 레코드를 추가할 것이기 때문에 collected at을 적고 해당 레코드에 넣을 값을 지정했습니다.
보시면은 샵과 중괄호 안에 그리고 중괄호 안에 코드가 적혀 있는 형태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코드는 루비 코드입니다. 이처럼 설정 파일 안에 루비 코드를 사용하시려면 샵과 중괄호 기호를 이용해서 중괄호 안에다가 루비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매치에서는 파일 plugin을 이용해서 mylog라는 파일로 로그 데이터가 기록되도록 지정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사례입니다. 이번에는 서비스 사용자가 폭증해서 트래픽이 과다해진 상황입니다. 시스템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 고가용성 구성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아래는 구성한 시스템의 구조를 도식화한 다이어그램입니다. 보시면 각 노드에는 TD 에이전트, 즉 Fluentd가 설치돼서 log forwarder, 로그 전달자로서의 역할로 동작을 하게 되고요. 중앙에는 두 대의 Fluentd가 배치돼서 노드에서 보내주는 데이터를 처리하는 구성입니다. 실제 설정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로그 전달자 쪽인 log forwarder 쪽 설정입니다. 소스를 보시면 이 Fluentd는 로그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입력 plugin을 forwarder라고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포트 번호를 설정을 해놨고요. 여기서 주목하실 부분은 매치 설정입니다. 매치 설정을 보시면 서버라는 directive가 추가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총 두 대의 Fluentd를 구성하기 때문에 두 개의 서버 directive를 추가했고 각각의 호스트와 port number를 지정했습니다. 추가로 standby로 운영할 장비에는 standby라는 키워드를 지정해서 설정했습니다. 다음은 log aggregator, 로그를 수집하는 중앙에 있는 두 대에 대한 Fluentd 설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소스 directive에서는 이제 log forwarder로부터 이제 로그를 받을 수 있게끔 이제 포트 번호를 정확하게 일치시켜서 지정을 하고요. 매치 같은 경우는 취합한 데이터를 MongoDB에 저장한다고 가정을 하기 때문에 MongoDB plugin을 임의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MongoDB 접속에 필요한 접속 정보들을 지정해 놓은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Fluentd를 설치하고 설정하는 방법과 사례들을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파스타의 Fluentd를 적용한 사례들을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Fluentd가 적용된 파스타의 로그 모니터링 아키텍처를 도식화한 모습입니다. 먼저 로그를 수집하는 제일 앞단은 블랙박스와 rsyslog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Cloud Foundry가 배포한 오픈소스이며 로그 파일을 tailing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rsyslog는 유닉스 시스템에서 로그 메시지를 관리하는 소프트웨어이며 파스타에서는 로그 데이터를 Fluentd로 보내는 log forwarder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블랙박스에 의해서 tailing된 로그는 rsyslog를 거쳐서 Fluentd로 전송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Fluentd는 로그 데이터를 수집하는 log aggregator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Fluentd는 syslog plugin을 사용해서 rsyslog로부터 로그 데이터를 받은 후 일련의 데이터 처리 절차에 따라 로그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InfluxDB plugin을 통해서 로그 데이터를 내보내서 InfluxDB로 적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전에 ELK 기반 아키텍처와 비교해 본다면 Logstash의 역할은 Fluentd가 수행하고 Elasticsearch의 역할은 InfluxDB가 수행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Kibana는 데이터 시각화 영역인데 로그 데이터의 조회는 저희가 자체 개발한 모니터링 웹 포탈에서 이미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Fluentd를 도입하면서 데이터 시각화의 기능은 deprecate 시켰습니다. 다음은 파스타에 실제 적용된 Fluentd 설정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입력 소스에 관한 설정인 source directive 부분입니다. 아래 설정 내용을 보시면 하단에는 꼭 슬래시 기호를 넣어서 소스를 이렇게 닫아주셔야 합니다. Markup language와 유사한 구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소스 안에는 골뱅이 타입이라고 입력 plugin을 반드시 지정해야 되고요. 저희는 rsyslog로부터 데이터를 받아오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타입을 syslog라고 설정하였고 데이터를 받을 port number도 같이 지정해 줬습니다. 이때 port number는 반드시 rsyslog 쪽에 설정된 포트 번호와 일치시켜야 됩니다. 아래 태그라는 속성은 받아온 데이터를 식별할 수 있는 키워드에 대한 설정입니다. 저희는 rsyslog에서 시스템이라는 태그가 포함돼서 데이터가 전송이 되기 때문에 시스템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source directive 내부에는 보시는 것처럼 parse directive를 선언할 수 있습니다. Parse directive는 소스뿐만 아니라 match directive 내부에도 선언을 할 수 있고요. 저희는 rsyslog가 RFC 5424 포맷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동일하게 메시지 포맷을 RFC 5424로 선언했습니다. 다음은 match directive 부분입니다. 매치 역시 골뱅이 타입으로 출력 plugin을 반드시 지정해야 하는데요. 파스타에서는 InfluxDB를 사용하기 때문에 InfluxDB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저장할 InfluxDB 호스트와 포트, 그리고 계정 정보 등을 설정합니다. 보시면은 DB명도 설정되어 있고 measurement명도 같이 설정을 해줍니다. 참고로 InfluxDB에서 measurement는 RDB의 테이블과 유사한 개념입니다. InfluxDB 같은 경우는 HTTP로 이용하여 통신을 하기 때문에 SSL 관련 설정들이 있습니다. Fluentd에서도 InfluxDB와 통신하기 위해 이처럼 SSL 관련 설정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값들은 InfluxDB 구축 시에 설정된 내용과 맞추어서 동일하게 설정을 하면 됩니다. 여기까지 설정을 하시게 되면 Fluentd 사용을 위한 준비는 다 끝나게 됩니다. 다음은 파스타 안에서 Fluentd가 동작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 첨부한 화면을 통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이 화면은 PaaSTA 모니터링을 설치하고 만들어진 VM들을 조회한 화면입니다. 붉은색 네모안을 보시면 PaaSTA 모니터링의 TD Agent라는 VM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VM 안에 Fluentd가 설치되며 각 VM 내에서 돌아가는 rsyslog로부터 로그 데이터를 수집을 하게 됩니다. 이 화면은 InfluxDB에 실제 적재된 로그 데이터를 조회한 화면입니다. 보시는 이 화면은 PaaSTA 모니터링 웹 포털에서 VM별로 로그를 조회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붉은색 네모로 표시된 로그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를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 화면은 로그 버튼을 클릭한 후 로그를 실제로 열람하고 있는 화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날짜, 시간, 그리고 키워드 검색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세미나는 여기까지입니다.